또 뭐가 틀렸니? 사 번. 사 번 양. 이거 양이고. 오 번. 천칭. 삼 번이 뭐가 아니야? 뭐가, 왜, 왜, 왜 아니야? 설마 그 빨간 거 못 얻어서 그래? 염소요? 사 번이 양이잖아. 이게 양 표시 아니야? 왜 틀리지? 왜 삼 번을 못 얻어서 안 열어주는 거야? 설마? 제대로 맞춘 거 같은데? 오, 천칭. 쌍둥이. 양 맞고. 황소 맞는데? 야매는 안 통해? 삼 번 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삼 번 빨간색 아무리 봐도 없는데? 얘, 얘밖에 없는데 빨간색? 응? 어? 빨간색? 어, 뭐니 이거? 쟤는. 얜 뭐니? 응? 답답하게. 뭐지? 왜 안 열리는 거지? 어? 와우. 어딘가에 걸리는 데가 있긴 있는 거였어. 아, 이쪽이구나? 이게 아니고, 이게 이렇게? 와, 치사하게. 처음 거는 더럽게 안 맞춰주더니 이런 거 왜 이렇게 잘 맞춰줘? 짜증나게?
그냥 손만 대면 띵띵 하네. 아, 빨간색이구나. 와, 빨간색도 지들 원하는 게 있나 봐. 야, 빨간색 내놔봐. 어? 빨간색 주는 거 아니야? 어? 다리 빨개. <laughs> 블러디 문이래요. 다리 피가 흘린 빨간색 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기요! <laughs> 저기요! 빨간색 주세요! 뭔데? 뭐, 이씨, 못 나가. 떨어진 곳 없어. 뭐지? 응? 아, 깝깝하네. 아, 저게 물고기 표시야? 아. <laughs> 어, 떨어졌다. 허. 이상하다. 근데 우리 일, 이, 삼, 일, 이, 사, 오 번이 맞았는데 삼 번이 왜 못 맞추는 거죠? 정갈자리래. 삼 번이 정갈자리래. 아, 삼 번까지 얻었어야 되네. 그지? 안 얻어서 안 주는 거였어. 이 곡괭이는 어디다 쓰는 거야? <laughs> 짜증나. 이걸 나보고 맞추라고?
아. <laughs> 아! 나한테 자꾸 이런 거 시키고 그래. 여기가 어디냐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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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뭔가 그림이 이상한데? 이게 맞나? 아닌데? 뭔가? 오, 대충 그 근처 가면 되나 봐, 그래도. 내려. 아니야. 좀 내려봐. 여기 어딘 것 같아. 어? 야, 이 정도면 맞춘 거 아니야? 또 있어? 너무 많잖아요. 일단 내려서 여기 어디쯤인 것 같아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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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예! 어! <laughs> 너무 많으시다. 에이. 와우. 여기 어디쯤 아닐까? 아니야?
됐다. 에이, 뭐 어쩌라고 나보고 그래서. 응? 뭐 어쩌라고. 어쩌라고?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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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아, 뭔지 알았어. 이게 오 번이네. 아, 지금 이쪽이 내려야 되는구나. 오 번인데 이게 뭐니? 이 그림이? 모르겠는데? <laughs> 이게, 이게 뭔 글, 뭔 별자리야? 아씨, 기다려. 아래층 가서 사진 찍어오자. <laughs> 아, 짜증나! 뭔 사진 인생도 아니고 말 하면서 계속 사진을 찍어. 아이, 비교 분석해야지 뭐. 오 번이, 오! 정갈, 오케이. 이게 일 번이잖아. 일 번이 쌍둥이 자리 같은데? 일 번이 쌍둥이 자리. 음, 일 번이 쌍둥이 자리고, 오 번이 금방 뭐라 그랬어, 내가? 전갈? 물병 아니야. 쌍둥이야, 쌍둥이. 어, 삼 번이, 삼 번이 이게, 이게 황소 같은데? 이렇게 생긴 게? 황소 자리?
삼 번이 황소. 우리 이런 별자리를 두 번 더 해야 돼? 와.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이, 이 사 번이 뭐니 이거는? 이렇게 생긴 건데? 이렇게 생긴 거. 이거 사자야? 할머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사자야? 무슨 사, 사자, 사자 자리인가? 그런 것 같아. 오 번이, 아, 이 번이 뭔가 되게 복잡하네. 그림이. 이건가? 이건, 이건데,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사수자리지, 이게. 화살표, 화살표가 사수자리. 음. 그 다음에 이거 맞춰야 되나 보다. 일단 내려가서, 와우. 일 번이 쌍둥이 자리고요. 일 번이 쌍둥이. 쌍둥이 자리. 이 번이 사수 자리. 삼 번이, 어, 황소 자리. 사 번이 사자 자리. 사자가 이렇게 생긴 거였지? 오 번이 전갈 자리. 아유, 위에 열쇠 하나 또 얻어야 돼? 뭐 여하튼 여기가 오 번인, 사 번 맞아? 이거 내, 아! 이게 뭔 자리야? 천칭인가 이게? 이게 천칭 자리지, 천칭 자리. 코끼리. 코끼리가 천칭인데요? 그럼 이거 할머니가 코끼리 선, 코끼리 저기 한 건가?
오리가 저 위야? 오리가 여기네. 이게 사수. 오리가 사수인데? 그 다음에 사슴. 사슴. 사슴이 이게 뭔 그림이야? 사수 이게, 이게, 이게 뭐야? 뱀이야? 이게 뭐지? 모르겠어요. 이렇게 꼬여있는, 이게 물병자리인가? 아니다, 아니다. 여하튼 이건 사슴이 그러고, 부엉이는 여기네. 부엉이가, 부엉이가 이게 물고기 자리네. 염소? 아니야, 염소는 요렇게 생겼어. 이렇게 뿔 모양. 부엉이가 여긴데, 이건, 이게 뭔 별자리를 해놓은 거야? 코끼리가 누구야? 근데? 오리, 사슴, 독수리, 부엉이. 누굴 뜻하는 거야, 이게? 코끼리네요. 일 번이. <laughs> 이 번. 사 번이 물고기네요. 독수리. 부엉이가 우리 저기네. 삼 번이네. 부엉이가. 할머니가 오리네. 여기 아버지가 그러면 사슴이네. 황소하고 뭐가 다르죠? 할머, 아저씨?
자, 코끼리 일 번 천칭자리입니다. 일 번 천칭자리. 천칭자리가 일 번이 이거예요. 어, 오리가 사수인데 이 번이 사수. 이거 맞지? 사수. 어, 삼 번이 부엉이에요. 부엉이. 부엉이가 이거였어. 사 번이 독수리인데 독수리가 물고기 자리. 물고기가 이거. 그리고 오 번이 사슴인데 뭔 이거 이 모양 이 모양이었다. 야, 맞잖아. 왜 안 돼? 왜 안 맞아? 저기요. 코끼리가 일 번이잖아. 천칭. 이 번이 사수, 오리. 삼 번이 부엉이. 사 번이 물고기. 아니, 이게 물고기예요. 이거는 쌍둥이고. 오 번이 사슴이었는데? 이거? 왜 안 되지? 아, 이런 싹을. <laughs> 다시 해? 하, 아니, 바보라고. 일 번이 코끼리잖아. 아, 나 진짜. 코끼리 아래에 있는 그림이 천칭 그림이란 말이에요. 어, 메모장 갖고 나왔어. 그리고 이 번 오리, 오리가, 오리가 여기지? 오리가 이게 사수잖아. 사수. 그리고 삼 번이 이게 뭔 모양인지 모르겠어요. 사슴이. 그리고 사 번 독수리, 독수리, 독수리 이게, 이게 쌍둥이고 이게 물고기.
그리고 오 번 부엉이님이, 부엉이가 이게 맞잖아? 이상하다. 왜 틀리지? 이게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? 코끼리가 일 번이래. 천칭. 이 번이 독수리잖아. 물고기. 삼 번이 부엉이. 오 번이 사슴. 이 번이 사수. 일 번이 천칭이고 이 번이 사수. 삼 번이 부엉인데 이거, 이거였고 사 번이 물고기 이거, 오 번이 사슴. 뭐가 다, 뭐가 문제죠? 독수리가, 응? 이 번이 오리. 이 번이 오리라고. 잠깐만. 지금 혹시 밖에 있는 애들이 일, 이, 삼, 사, 오로 나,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사실 위에는 코끼리, 오리, 사슴, 부엉이, 독수리, 부엉이 순서였는데 지금 밑에 애들이 순서를 보면 코끼리, 오리, 부엉이, 아, 코끼리, 오리, 아니구나. 코끼리, 독수리, 부엉이, 오리, 사슴 이렇게 나가는데? 할머니가 이 순서가 아니야? 얘네들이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이잖아. 코끼리 삼촌이 일 번, 천칭.
독수리가 네 번째에 나오는데 문제는 얘가 독수리를 한단 말이야. 그럼 위에 순서대로 해야 되나? 위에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코끼리, 오리, 사슴, 독수리, 부엉이로 갈 순 없잖아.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까? 위에 순서대로 토, 코끼리가 천칭짜리가 일 번 맞고 오리가 사수거든? 오리가 사수인데 그걸 이 번으로 해? 이 번 사수. 아, 잘못했다. 이 번하고 사 번이 바뀌었다. 이 번하고 사 번이, 사 번을 제가 잘못 해놨네요. 흠. 음, 제가 이 번하고 사 번을 잘못 반대로 껴놨네요. 와이, 또 있어, 문이. 뭐지? 아니야? 뭐 하는 걸까? 이거 뭐 어쩌라고? 뭐지? <laughs> 알려줘! 뭐? 왜? 왜 불이 번쩍번쩍? 횃불이 번쩍번쩍 하는데 뭔데? 너는? 음... 아, 이제 여기 와서 의식을 치르는 거야? 아버지. 하... 음. 근데 우리 곡괭이 쓰긴 썼어? 뭐 했었니, 곡괭이? 달림.
뭐 하는 걸까? 저게 또 누구한테 신호 보내는 거야? 어떻게 신호를 보내야 되는데? 나에게 어떻게 신호 보내라고 안 가르쳐 줬잖아. 불꽃이 몇 개인지 세야 돼? 그건 아닐 거고. <laughs> 뭐지, 이 방은? 응? 이 방은 뭐지? 이 횃불을 보고 뭘, 뭘 알려줄 게 있어? 횃불을 보고 알려줄 게 뭐가 있을까? 태양은 어둠으로 바뀌고 달은 피로 바뀔 것이다. 호수의 날이 오기 전에 위대하고 아름다운 그날이. 야, 부엉이, 너 왜 있니, 근데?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너 왜 있는 거야? 부엉아, 정말 거기 왜 있는 거니? 응? 음, 부엉이가 여기